옷인데 무지개 로스트라를 합성기기 안에 넣어봤습니다. 저는 최근에 admin abuse로 인하여 아주 secret 작물들이 많아서 한번 여기 아까 전에 뽑은 무지개 로스트랄리토스랑 미스터 카로트를 한번 넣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가자! 7분을 기다려야 되네요. 7분을 기다려야 되네요. 그러면 안녕. 7분 뒤에 봐요. 기다리고 나왔는데 옛날에는 이거 천천히 듣던 것 같은데 확 들어와서 놀랐습니다. 225K짜리 무지개 로스 미스터 카로스입니다. 여러분들, 와, 레전드예요. 이거 진짜 완전 레전드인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제 기지 현황을 보여드리면 제가 이거 복귀 유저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보면 한번 로스트랄 금이랑 같이 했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와 대박이네 하고 또 무지개를 넣어봤는데 나왔다는 사실. 와. 아, 그리고 저 복귀 유저고 admin abuse 참석해서 이제 영상 안 올릴 때 틈틈이 해가지고 이 정도 됐고요. 와, 진짜 이건 레전드다, 레전드. 와, 여러분도 한번 admin abuse 때 참석해봐서 무지개 로스 미스터 카로토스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